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돼지 새끼입니다. 자, 모마가 이제 7월 말에 출시한 우승 달성 시마다 매일매일 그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3승을 바로 달성을 했고 한번 바로 받아보겠습니다. 네, 체험판 화이트 앨리스로 역시나 주네요. 오늘도. 체험판 맨날 이렇게 해주는 거 좀 지겹다고요? 그러니까 좀 김새는 감은 있죠. 신캐가 딱 나왔을 때 바로 그냥 이 능력이구나 이러면서 미리 결말을 본 느낌? 자, 어디 보자. 이번 신캐는 도대체 또 어떤 단어를 씹으려 놨는지 <laughs> 확인해 보자고요. 뭐뭐시 뭐뭐 몇 프로 확률로 랜드마크를 뭐뭐하고 원하는 내 지역으로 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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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시 몇 퍼센트 확률로 기본 통행료에 뭐뭐를 한 후 랜덤한 상대 뭐뭐 상대가 뭐 할 시 몇 퍼센트 확률로 랜드마크 뭐뭐. 밑에 거는 왠지 이게 아초 능력인가 홈초 능력인 것 같다? 내 랜드마크 도착 시 뭐 예를 들어서 뭐 70% 확률로 기본 통행료에 뭐 저거를 지불한 후 랜덤한 상대 호출. 그죠? 딱 말이 떨어지죠. 이거를 벌써 조사해서 능력을 다 파악한 가청자분이 또 계시거든요. 홈초하고 잘가북이라고요? 홈초 잘가북 카드론? 자, 일단은 가청자분께서 알려주신 능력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설 시 40% 확률로 랜드마크를 업그레이드하고 원하는 내 지역 순간이동, 비발동 시 15%씩 성장, 내 랜드마크 도착 시 N% 확률로 기본 통행료의 70%를 지불 후 랜덤한 상대 호출, 상대가 랜드마크 획득 시 N% 확률로 랜드마크 추가 생성, 건설 우선순위. 네, 이거를 그러니까 능력 자체를 그냥 아예 합성을 해서 그럴듯하게 이제 만들어서 오신 겁니다. 건설 시 40% 확률로 랜드마크 업그레이드하고 원하는 내 지역 순간이동. 그럼 얘는 초건을 끼면은 어떻게 되냐? 같이 중복되나? 초건하고 중복이 안 된다고요? 한번 끼고 한번 게임은 해볼까요? 그렇죠. 주컨템 껴야죠. 그렇죠. 일단 주컨템을 껴야 되는데 펌바와 요배 조합을 한번 사용해볼게요. 요 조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또 천짓이 없네. 랩대님 로건을 끼셔야 돼요. 로건하고 중복이 될라나 근데? 하긴 돈을 주는 게 전혀 없네. 그러면은 로건을 껴야겠다. 로건을 껴서 내 땅 도착 시 돈을 좀 받는 그런 그림을 좀 그려봐야 되겠어. 네, 일단은 요렇게 멘트가 뜨긴 뜨는데요. 한번 껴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개가 다 중복으로 발동이 된다면야 너무 이득인데, 자, 맵은 기차 맵 같은 데로 갈게요. 자, 가자. 덤벼라! 스타트! 자, 상대방은 캐서린입니다.
주유 먼저 시작하세요.
선 잡았어, 잡았어!
자, 일단 로건도 성장하고 내장 건장도 성장합니다. 네, 두 개 다 일단은 발동이 될 것 같네요. 씨부레 성장충이냐? 어? 사춘기야? 어? 성장만 해. 일단 카드론 능력입니다. 상대방이 랩만 먹으니까 바로 옆에 따라 지어버렸죠? 그렇지. 자, 카드 강탈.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블랙홀 발생. 나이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건설. 4.
야, 3건똥 싸질른 거 상대방이 다 가져가 버리네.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더블 4. 지금부터 기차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 My turn. 더블 12. 출발역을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11. 포충 카드.
그렇지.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발동 떴어요. 아, 이거 홈초네. 자, 철바 하나 뺐고. 그러니까 홈초 그리고 건장. 건장인데 랜드마크 업그레이드 후 원하는 내 지역으로 이동하는 내 땅 건장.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뭐랄까 괜찮은 것 같은데 색다른 맛이 있는 캐릭은 아니네요. 그죠, 여러분들?
더블
색다른 뭐 능력이 있는 건 아니라서 그건 좀 아쉽네요.
이럴 수가. 역을 인수했어요. My turn. 더블 4. 기착역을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 하세요.
나가리 막아! 오케이.
대박! My turn.
자, 마지막 구노려서 홈초로 마무리하자.
9.
넌 이제 뒤졌어요. 즉사 정사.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자, 이제 철바 다 빠졌어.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바로 끝이야. 오케이, 끝내자.
My turn.
일단 로건하고 중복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일단 랜마 업그레이드 되고 출발역 건설하고 내 땅 이동까지 발동했고 좋아요.
랜드마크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이제 홈초까지 딱 연계 작전을 딱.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10.
자, 다시 한번 홈초 끝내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블랙홀을 설치 선택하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홈초가 100%라고요? 저기 우측 상단에 적힌 대로라면은 내 랜드마크 도착 시 N% 확률로 기본 통행료의 70%를 지불 후 랜덤한 상대 호출. N%이기 때문에 저게 정규 신캐가 정규 출시됐을 때 확률이 몇 프로일지는 그때 가서 확인을 좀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정도 되지 않을까요? 100%는 안 내놓을 겁니다. 모마가 100%까지는 아닐 것 같고요. 우주맵 한번 가볼까? 아, 근데 우주맵은 자하맵인데 유하맵인데. 독점도 가보세요, 랩대님. 아, 독점 세팅이요? 그럼 독점 세팅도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독점도 하면서 파산도 노리는 그런 세팅 괜찮죠? 여기 있다. 암표요? 응, 안 써요, 표지판. 로건 말고 초건끼라고요? 그래요. 한번 초건도 중복되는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 로건도 중복되는데 초건이라고 하면 중복 안 될까? 일단은 뜨긴 이렇게 뜨긴 뜨지만 따자!
반가워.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한 번째 차례네요.
자, 일단 따크앙투입니다. 펀바의 따크앙투.
더블 10.
자, 저는 비펀바 신무탈, 초건의 20 신양수, 정불증의 파바오, 요배의 강탈.
11.
확실히 카드론이 4장이니까 좋긴 좋다.
더블 4. My turn.
아이고 아이고, 너무 길게 던졌네.
더블 12.
스베
Fortune 카드. My turn. 5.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업그레이드. 어우, 좋아.
블랙홀 발생.
바로 홈초각 나오네요.
블랙홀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청각 뺏었고 좋아.
My turn.
한 번 더 10 노려서 홈초 한 번 더.
10.
야, 홈초 너무 잘 터지는데 삑사리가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났죠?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 말대로 100%면은 레전드인데? 아, 근데 밸런스상 100이 나올 수 있을까?
12.
한 90? 90 정도 아닐까요? 되게 잘 터지긴 한다. 흔히 알고 있는 일반 홈초에 비해서.
2. 랜드마크 컨택. 더블 2.
어이, 뭐야 이씨.
My turn.
정불증 왜 안 터져? 개 같은 거.
더블 4. 대박. My turn.
6!
더블
8도 나쁘지 않고. 아이!
My turn.
아직까지는 삑사리 한 번도 안 났었죠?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우와, 진짜 야, 기가 막히게 터지네. 진짜 100%인가? 자, 일단 상대방 대출각 나왔습니다.
대박.
좋아. 무튼 여러분들 확률 자체는 90% 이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2
일반 우리가 흔히 쓰던 홈초랑 다르게 되게 좀 잘 터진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12 7. Fortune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오호, 이거 참 희한하네.
더블 12. My turn. 더블 12.
넌 이제 뒤졌어요. 즉사 즉사!
블랙홀을 설치할 하세요.
빠져! 내놔 이 자식, 갖다 버려!
My turn.
10!
더블 10.
괜찮아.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 자, 안 터졌습니다. 이로써 100%는 아니다 라는 게 증명이 됐고요. 제가 볼 때 한 90% 각입니다.
6.
한 90% 각이에요.
My turn. 더블 12.
아, 홈초가 아니라 아초를 줬으면은 뭐랄까 되게 좀 건설 비용도 넉넉하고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네요.
3.
캐를 쓰면서 느낀 점인데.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블랙홀을 설치할 선택하세요.
자, 9 눌러서 끝내자. 이놈 끝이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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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맞아요. 내장 홈초니까 단점이 있네요. 호출방어에 막히겠다. 왜냐면 우리가 행템으로 끼는 아초나 홈초는 호출방어 수호석과는 적용이 안 되잖아요. 호출방어를 발동이 안 시키는데 내장 홈초들은 단점이 스킬로 홈초면은 호출방어에 막혀버려가지고. 그나저나 여러분들 시조 안 터지죠? 그러니까 굳이 시조를 낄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굳이 시조를 낄 필요가 없고 통행료를 그러면 가만히 있어보자. 아, 시조래. 초건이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럼 통행료템을 하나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뭘 끼는 게 좋을까? 해곰이요? 알곰? 근데 제가 비펀 바뀌고 있어서 굳이 알곰을 끼는 건 비효율적입니다. 불배수를 끼자고요? 그럼 차건에 불배수를 끼고요. 여러분들 말씀대로 바통? 아, 바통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비점슈? 통행료 불릴까? 비점슈로? 그냥 속냄새 치고 한번 비점슈 한번 껴볼까? 흑염용 반지요? 근데 흑염용 반지를 끼면은 요배를 못 쓰잖아요. 지금 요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중증 한번 껴보자. 중증 잘 안 쓰고 한물 갔긴 했는데 한번 중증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70천치. 아, 버블 슈즈요? 야, 버블 슈즈 얘기한 사람 누구야? 와우. 그래요. 버블 슈즈 아주 good idea입니다. 그럼 버블 슈즈를 끼자 차라리. 불봇이 낫다고요? 아무래도 불봇에다가 그러면은 블랙홀 배수를 좀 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좀 세팅을 바꿔서 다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갑니다. 으아!
스타트! 순서를 정합니다.
미스티군 덤벼라!
더블 10 my turn 9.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블랙홀 설치.
배수나 불려주자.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쟁템 보여드릴게요. 비펀바의 60공방, 버블슈즈 신무탈, 요배의 강탈, 불봇의 블랙홀 248 이렇게 꼈어요.
더블 12
네, 제가 볼 때 이 캐릭은 버프가 없어도 쓸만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캐릭 자체가 좀 행템 자유도가 뛰어난 편에 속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뛰어날 것 같습니다.
My turn. 더블 12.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
아이고 아이고, 블랙홀 잘못 쳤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마샤! 자, 철바 하나 뺐고 후딱 다 빼버리자.
더블
철바.
블랙홀을 설치할 선택하세요.
와, 개잘 터져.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개진다.
블랙홀 설치.
천사 찢어! 잠깐 뺏었고. 그렇지! 채! 랩돼님 홈초 정규 출시되면 95%일 것 같고요. 내 땅 이동은 45% 정도 될 것 같고요. 카드로는 55% 정도 될 것 같아요. 랩돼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90에서 95. 홈초는 확실히, 다른 건 모르겠고 홈초는 확실히 90에서 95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전 90 정도 예상합니다.
스타트!
야, 뭐냐 푸사? 잠깐만, 푸사 내가 잘못 봤나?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내 얼굴 있었던 것 같은데?
차례네요.
어? 야, 합성을 하려면 제대로 하든가. 머리 핑크색인데 나는 검은 머리인데 합성을 뭐 이렇게 하셨을까?
랜드마크 11. My turn.
아, 기본은 80, 스페셜 캐릭은 90 예상한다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돼서 하나는 좀 그러니까 전우치와 도사 전우치, 아레나랑 슈레나처럼.
픽을 개조를 설치하세요.
아, 그럴 수도 있겠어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랜드마크 my turn. 10.
자, 상대방 역트 발동.
도시를 인어요. 랜드마크
근데 카드론 스킬도 한 내가 볼 땐 65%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체감상 되게 잘 터지네.
11. 예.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My turn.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 캐릭이 역캐냐 남캐냐임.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사세요.
당연히 역캐 아니겠어요?
블랙홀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모마 역캐만 애지게 <laughs> 출시하잖아요. 남캐가 뭐 거의 뭐 역캐 한 9캐릭 나올 때 남캐 하나 나올까 말까죠?
12. My turn. 더블.
이놈!
4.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도시를 인수했어요. 더블. 12.
3, 2, 1, go. 내 맘이
8. 블랙홀 지역을
나가리 막아! 자식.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
쌍파울로 갈걸. 그러면 바로 랜마 건설하면서 속박인데.
5. 포춘 카드. My turn. 더블. 12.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이제 철바 다 뺐습니다. 지금부터 후들겨 패면 됩니다, 여러분들. 후들겨 패버리면 되죠? 이야, 날라다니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나가리 막아! 그렇지! 잡았어! 이 캐릭 일단 기본기가 아주 좋은 캐릭이다. 아, 역터 하나 남았었어, 이 녀석.
포춘 카드. 카드를 복 my turn.
역터 하나 남았었어. 하지만 끝까지 쫓아가서 없앤다!
더블. 설치할 지역을 하세요.
넌 이제 뒤졌어요, 죽사 죽사! 응? 어? 딜도 망가? 그렇지. 빠바바바이. 야, 간만에 기본기 제대로 된 캐릭 나왔다. 이 캐릭은 버프 없어도 분명히 유저들한테 큰 사랑 받을 것 같다. 어우, 간만에 버프 없어도 되는 캐릭. 자, 그럼 이 캐릭이 출시되면 풀강 버프는 뭘로 줄라나? 그것도 궁금하네. 엠버는 버프가 있냐 없냐가 너무나도 너무 큰 차이가 나는 캐릭이었고요. 철바나 펌바 줄라나? 철바나 펌바 줄 수도 있고요. 뭐 블랙홀템을 줄 수도 있겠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체험판 신캐를 사용해 봤는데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혀 우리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능력을 쓰는 캐릭은 아니에요. 기존에 있는 행템들 뭐 카드론, 또 캐롤건장, 그리고 홈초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래 기존에 알고 있었던 템인데 이게 어우러지니까 굉장히 행템 자유도도 뛰어나고 좋은 캐릭인 것 같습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